사회에서 있는 듯 없는 듯 조용히 살아가고 있는데 그렇게 또 범죄자 취급을 하면 더 이제 숨어야 되나?
편견이 더 심화된 것 같아요. 개선되었다기보다는.
조현병 환자의 10%는 아직까지도 자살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관리의 대상이 아니라 정신질환에 대한 편견이 줄어들면은 약 먹는 것이 편안할 거다.
정신과적인 어려움은 사실 모든 사람이 다 걸릴 수가 있고.
격려와 따뜻한 그런 관점의 댓글은 고독한 길을 겪고 있는 당사자들과 가족들에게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무섭게 반응할 수 있죠, 당연히. 각자마다 다 다르다고 봅니다, 경험이. 예. 실제 모습을 정면으로 다시 알게 되고 하면은 병의 어떤 특성상 잘 이야기를 못한다든지 쉽게 마음을 열어주지 않는 게 있어요. 병을 앓는 과정이나 이런 데에서 많은 상처를 받았거든요. 병원에 만약 입원을 해보신 분이라면은 입원했을 때 느꼈던 그런 차별, 인권이 이게 박탈되는 느낌, 사회로부터 내가 또 떨어져 있는 그 이방인이 된다는 느낌을 다 한 번씩 경험하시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경계하고 이런 것이 생길 수밖에 없던 거죠.
정신장애가 다른 장애 유형에 비해서 가혹하다. 휠체어 장애인들한테 왜 일어나지 못하느냐라고 요구하지 않거든요. 특히나 가정에서도 그런 경우가 많죠. 우리 사회가 좀 청년들에게 바라보는 시각들이 정신장애 쪽도 보면은 다른 장애에 비해서 좀 유독 장애 안에 차별이 심하다. 배려를 해달라고 사실 요구하고 싶지도 않아요. 정신 쪽은 그런 이해라기보다는 그냥 좀 좋지 않은 시선으로 사건 사고가 있을 때마다 더 좀 혐오하고 또 편견이 더 강화되는 것 같아요. 인식 개선을 위해서 많은 곳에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죠? 편견이 더 심화된 것 같아요. 개선되었다기보다는.
보도만 나면 그렇게 연결되니까 그런 점이 힘든 것 같아요. 정신장애인이라는 그걸 얻고 나서 좀 사회에서 있는 듯 없는 듯 조용히 살아가고 있는데 그렇게 또 범죄자 취급을 하면 더 이제 숨어야 되나? 저희 부모님이나 가족은 제가 힘들어할까 봐 그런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전혀 얘기를 안 하세요.
지역에 있는 당사자분들은 얼마나 마음을 졸이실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자기 탓이 아닌데 자기 탓을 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들고.
매뉴얼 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문의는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치료를 중단해서 그렇다. 예? 치료를 잘 받으면 문제없다. 입원하기 어려워서 그렇다. 강제 입원이라는 게 잘 안 되기 때문에 어렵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경찰은 정신병원 치료 전력이 있다. 변하지 않는 공식이에요. 일반인들은 무슨 사건 사고가 일어났다 그러면 혐오가 더 심해지는 거죠. 인권이 뭐가? 인권 아무것도 없거든요. 제일 많이 소외되고 치료를 받아야 된다고 하는데 왜 강제로 막 잡아요?
조현병 환자의 10%는 아직까지도 자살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죽일 수도 있는 존재? 이런 식으로만 사람을 방송을 해버리니까 뭐라고 할 말이 없어요. 근데 왜 가만히 있지? 내가 이거 망상을 보고 있는 건가? 나 그거 의심할 정도예요. 실제로 작년 환우가 2명이 사망을 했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침묵을 하면서 한쪽에만 편향된 보도를 하면 사람들의 인식이 어떻게 변하겠습니까? 근데 의사분은 왜 가만히 있는지 이해가 안 가요. 어떤 조치가 필요하고 어떤 예방적인 조치가 필요한지 아시는데 약을 단약을 해서 저렇다, 이렇게만 보도를 해버리고 맙니다.
기자분들이나 이런 분 만나보면은 왜 이해를 못하겠다. 왜냐면 사회적으로 이슈가 돼야 이와 관련돼서 논의를 할 텐데 매스미디어에서 부정적인 인식을 던지게 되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하고 그와 관련된 대안을 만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사회적으로 편견을 더 굳고이 만드는 걸이 되는 거죠. 사건을 꼭 다루겠다고 하면은 그 이후에 후속 조치들에 대해서도 꼭 방영을 해서 내용들을 꼭 다뤄줬으면 좋겠습니다. 시리즈로 보여줘야 이분들도 우리 사회에서 같이 살 수 있는 일원이구나. 사회적인 공감대를 만들어주는 게 필요하죠.
네, 저는 당사자고 또 보호자 역할을 했었습니다. 주변에 정신적으로 어렵고 질환을 겪고 있는 분들에 대해서 조금은 배려 있는 태도를 취해 주시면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제가 심각하고 그리고 잘못되어 있는 사람이다라는 인식을 갖지 말아 주시고 질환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또 그것 때문에 주눅 들고 위축돼 있는 그런 평범한 사람이다라는, 우리들 스스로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하기 위해서라도 따뜻하고 격려하는 그런 시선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관리 대상이 아니라 정신질환에 대한 편견이 줄어들면은 약 먹는 것이 편안할 거다.
네네. 네.
부작용은 지금 많이 줄어들었고, 주변의 시선이 이상한 약을 먹는다라고 하는 시선 때문에 약을 더 먹기 싫은 거예요. 주변 사람들도 그 정신과 약에 대해서 혹은 정신과 치료에 대해서 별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인식이 되면은 본인도 자연스럽게 다시 약을 잘 드게 돼요. 정신질환은 누구에게나 걸릴 수 있다. 우울증, 수면, 불면증까지는 받아들일 수 있는데, 조현병 이런 경우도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는 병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인식을 같이 해주시면 좋겠고요. 주변에 만약에 조현병을 앓는 분들이 계실 때 급성기 때는 이상한 행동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회복이 되었다고 봤을 때는 그런 증상이 없습니다. 주역 주민들과 동일한 것으로 생각을 해주시고, 주변에 이제 그렇게 치료를 갖고 고통을 받으신 분들도 많으실 건데 적극적으로 조기 치료하고 그리고 치료를 포기하지 않도록 꾸준히 해나가시면 좋은 결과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30년 전에나 40년 전에 정신질환 있는 분들은 1%가 안 될 거라 그랬어요. 사회적으로 굉장히 어렵잖아요. 옛날에는 30세가 넘으면 발병 안 한다 그랬어요. 근데 지금 안 그렇습니다. 30세가 넘어 40세가 뭐 이런 분도 정신과적인 어려움이 있고, 정신과적인 어려움은 사실 모든 사람이 다 걸릴 수가 있고, 이런 거를 포용하는 사회가 안 되다 보니까 더 어려움이 있는 거죠. 세계인권선언 제25조를 보게 되면은 누구든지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 국가나 사회가 이분들을 보호해 줄 의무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걸릴 수가 있죠. 어렸을 때 왕따 당하고 군대에서 어려움이 있었던 분들, 이런 분들 요즘에 와요. 그동안 안 그랬어요. 나도 될 수 있고 또 우리 가족도 될 수 있고 그다음에 우리 이웃도 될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것을 우리의 문제가 아니라고 사회에서 자꾸 이렇게 소외시키는 것은 더 이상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들 관심 가지고 같이 교육도 받고 또 공동체도 만들어가는 작업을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격려와 따뜻한 그런 관점의 댓글은 고독한 길을 겪고 있는 당사자들과 가족들에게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